불꽃바침.
많은 분들이 오실 거라고는 알고 있었지만
Jadi walaupun memang aku juga suka dengan Jakarta dan saya juga sudah tahu yang dari Jakarta yang suka dengan saya akan datang.
이 정도로 절 좋아하는 줄은 몰랐어요.
Tapi tidak sangka suka saya sebesar segininya.
최소 10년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Paling minimal 10 tahun gak bisa dilupakan.
아이유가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아이유는 2728일 양일간 벌어진 인도네시아 콘서트에서 영원히 잊지 못할 무대를 선사했는데요. 자카르타 관객들은 아이유의 등장을 비롯해 모든 순간을 집중하며 경청했고 그녀의 노래를 한국어 가사를 완벽하게 따라 부르며 한국어 응원법까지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아이유는 셀러브리티에서 관객들의 한국어 실력에 깜짝 놀랐으며 자신을 향한 열정 응원에 행복하다고 화답했는데요. 더불어 밤편지 때는 관객들의 역대급 떼창에 어디에서도 없을 밤편지라고 언급하며 틈틈이 이들의 목 상태가 괜찮은지 연신 걱정할 정도였습니다. 1부 2부가 끝나고 3부 4부의 백미는 단연 팬들의 떼창으로 빛난 밤편지 무대였습니다. 아이유가 밤편지를 부르자 스크린에는 한글 가사와 함께 그 아래 인도네시아 이니셜로 표기된 한글 가사가 떴습니다. 인도네시아 관객들은 한국어 가사 그대로 떼창하며 따라 불렀는데요.
현지 매체는 흥미롭게도 아이유는 밤편지 무대에서 팬들에게 잠시 조용히 해달라고 당부했지만 팬들은 다시 아이유와 함께 노래를 불렀다고 했습니다. 팬들의 행동에 아이유는 웃음을 참으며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었다고 했는데요. 어둠 속에서 아이유와 함께 밤편지를 부르는 인도네시아들의 가창은 놀라웠습니다. 팬들 일부가 자리에서 일어나 오열에 가까운 눈물을 보이자 아이유 또한 안쓰러운 표정을 지으며 눈시울이 붉어졌는데요. 현장에서 화기애애하고 애틋한 분위기가 넘쳐났습니다. 아이유의 너의 의미가 나올 때 인도네시아 관객들의 떼창은 마치 서울의 콘서트장에 온 듯 한국어 가사를 정확하게 따라 불렀습니다. 보는 이들이 소름 끼칠 정도라고 말했는데요. 아이유가 함께 부르다가 마이크를 관객들에게 향하자 또렷하게 들리는 한국어 가사는 더욱 커졌습니다. 공연 중간에 인도네시아 관객들이 떼창을 부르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스크린에 아이유의 무릎 한국어 가사가 나오면서 이를 보면서 따라 불렀습니다. 관객들이 먼저 노래를 부르자 아이유가 등장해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유는 인도네시아 관객들이 한국어 가사과 정확한 음정으로 따라하자 특히 Someday에 열광하자 이 놀라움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까지 잘할 필요 없잖아요. <laughs>
Semuanya kan nggak usah harus sebagus ini.
여러분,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됐다. 이거는 누가 노래 시작하기 전에 키를 잡아주나요?
특히 아이유는 시간의 바깥에서도 떼창이 나와서 놀라다고 말했는데요.
살다 살다 시간의 바깥도 떼창이 나오는 <laughs> 도시는 처음이에요. 되게 한국어로만 이렇게 작사를 한 곡이고 그리고 되게 어려운 발음들이 많거든요.
자카르타 마지막 날 콘서트에서 아이유는 토요일 관객들보다 일요일 관객이 더 뜨겁다고 말했는데요.
보다 일요일 관객분들이 조금 더 열광적.
자카르타 마지막 날 콘서트 실황을 하이라이트로 보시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같이 불러요.
이 맛을 또 다시 보기 위해서라도 건강하게 있다가 금방 또 자카르타에 다시 올 거예요. 원래 앵콜을 항상 하지 않는데 오늘 나왔다 안 하는 얘기를 하려고 한 거예요. 이렇게 앵콜을 하러 나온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앵콜 무대에서 재밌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아, 그게 인도네시아어로 호말레예요?
인도네시아 관객들이 Hold my hand라고 외치자 아이유는 그만해라고 들었는데요.
Oh, itu bahasa Indonesia.
하지만 이것이 내 손을 잡아였습니다.
Hold my hand.
Hold my hand! 아?
아, 저는 여러분, 저는 그 한국어로 그만하라고 Stop it, stop it라고 그만해, 그만해 그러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Kalau saya tadi pikirnya kalian semua
자카르타 첫날 콘서트에서 인도네시아 팬들의 반응은 정말 놀라웠고 아이유는 정말로 첫날 공연을 멋지게 성공했습니다. 이날 공연 실황을 하이라이트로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하나, 둘, 셋.
자카르타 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글씨 쓴 것도 나왔나요? 전 못 봤어요.
Ya, jadi saya belum lihat, tapi apakah tadi di video udah ada di mana saya tulis saya kangen Jakarta?
너무 안 예쁘게 나오진 않았나요?
Tapi nggak cantik kan?
이날도 공연을 마치고 아이유는 앵콜 공연을 보여주었는데요. 인도네시아 팬들은 자신들이 듣고 싶은 곡을 외쳤고 아이유는 멋진 앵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아이유는 이날도 앵콜, 리앵콜까지 팬들에게 해주었는데요. 앵콜까지 다 끝낸 콘서트 시간은 무려 3시간 7분이었습니다. 마지막에 아이유는 팬들과 함께 사진을 찍는 포토타임을 가졌는데요. 아이유는 무대에 서서 관객들과 함께 추억을 남겼습니다.
한 번 더.
아이유는 자카르타 첫날 공연에서 탁월한 가창과 역동적인 무대로 자카르나 유엔아들 모두에게 커다란 만족감을 선사했는데요.
하나, 둘, 셋. 자, 이제
세련된 퍼포먼스로 모든 순서를 안정감 있게 소화했습니다. 1부, 2부의 대부분의 선곡은 다른 투어와 동일했지만 2부 말미에 VCR을 통해 팀원들과 현지 음식을 먹으며 즐거워하는 장면을 소개하는 등 자카르타 팬들을 위해 팬서비스를 보여주며 최고의 존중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인도네시아 팬들은 5년 만에 자카르타로 돌아온 아이유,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했다고 말했는데요. 인도네시아 왕족도 인스타에 아이유 공연을 보고서 사진을 찍어 올렸습니다. 아이유는 마지막으로 자카르타 관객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유는 이제 한 달간 휴식을 하고 홍콩, 마닐라, 쿠알라룸푸르로 마지막 아시아 투어를 떠나는데요. 이후에는 유럽과 미국 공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팬들은 올 한 해가 아이유가 한국의 국민 가수에서 세계적인 가수로 거듭나는 한 해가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불꽃받침이었습니다. 불꽃받침. 지금까지 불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